안녕하세요, 재택알바남입니다. 앱테크에 대한 정보들을 찾아보면서 구독자님들은 어떤 앱테크를 가장 선호하시나 봤더니 현금화가 가능한 앱테크나 현금처럼 사용하기 좋은 앱테크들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앱테크들 중에 현금화를 할 수 있거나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앱 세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카드사 앱테크의 특징으로는 최소 금액 상관없이 현금화가 가능하고 수수료 없이 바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보통의 앱테크들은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내거나 최소 금액 기준이 있어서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제 말씀드릴 세 가지 앱들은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릴 앱테크는 kb pay입니다. 이 어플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출석 체크랑 퀴즈 풀이를 통해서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출석 체크만 해도 하루에 거의 이십 포인트를 넘게 줘서 출석 체크 앱테크로도 역할을 하고 있는 앱입니다. 메뉴에서 보내기를 누르면 모은 포인트를 바로 통장으로 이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앱테크는 하나머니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홈 화면을 보시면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 창들이 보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 행운상자가 가장 수익성이 좋은 것 같아서 자주 쓰고 있습니다. 하나머니가 좋은 점 중 하나는 홈 화면에 내가 모은 하나머니랑 송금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있어서 사용하기가 정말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앱테크는 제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던 삼성카드의 모니모입니다. 출석 체크를 하면 젤리를 받고 그 젤리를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요. 이게 kb pay랑 비슷해서 출석 체크를 할 때마다 거의 십오 원에서 이십 원 정도를 줘서 필수 출석 체크 앱테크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모음 포인트를 클릭하시고 출금 버튼을 누르면 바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한 가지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내가 기프티콘을 주는 앱테크를 하고 있는데 이 기프티콘을 현금화하고 싶다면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팔라고를 다운받아서 어플 내에서 기프티콘을 소비자들에게 팔고 현금으로 바꿀 수 있으니 한번 다운받아서 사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현금화하기 좋은 앱테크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